우리는 헬로 비너스.
안녕하세요, 선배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과천 의왕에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기성세대와 조용히 좀 해봐! 얘기 좀 하게! <laughs> 아, 예. 뭐 인터뷰 할 거 없을 것 같아, 내가 볼 때. 일단 보고 계세요. 소리 질러! 지금까지 사실 오늘 과천 의왕에 계신 분들만 위해서 한 번도 안 보여주셨던 뭐 이런 거라든가 뭐 이런 거 한 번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이니까. 그럼 다 같이 단체로 이렇게 키스 한번. 자, 받을 준비 되셨습니까? 자, 시작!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이 분위기 이대로 헬로비너스의 두 번째 곡을.